위드 코로나 이후 첫 주말을 앞두고 전남의 주요 관광지가 손님 맞이 채비에 분주합니다. 모처럼 찾아온 활기가 반갑지만 또 그만큼 조심스럽습니다. 이번 주말을 잘 넘겨야 한다는 생각에 자치단체도 방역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정아람 기자입니다.
전남 남해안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여수의 대표적인 관광지 오동도. 위드코로나 시행 이후 나흘 동안 이만 이천여 명이 방문해 평일 방문객 평균의 일 점 오 배를 넘겼습니다. 인원수 제한이 완화되고 영업시간도 늘면서 관광객들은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여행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네, 방역수칙이 이렇게 주변에 잘 지키는 모습을 많이 보니까 아무래도 여행하는데 좀 더 안정적으로 잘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 어려움을 겪던 자영업자들도 손님 맞이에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활기를 되찾아서 서로 만나고 서로 동료들하고도 웃고 떠들고 관광객들도 많이 오시고 행복한 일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에도 불구하고 지난 구월 전년 대비 관광객 수가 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던 여수는 주말을 앞두고 최종 방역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종료될 예정이었던 관광종합대책반 운영 기간을 올해 말까지 연장하고 주요 관광지 스물두 곳에 방역요원 여든다섯 명을 상시 배치할 계획입니다. 낭만포차 등 심야 영업이 이뤄지는 관광지에 대한 야간 특별 방역도 예정돼 있습니다.
튼튼한 방역 체계 구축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관광종합대책반을 상황 안정시까지 연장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관람차와 해설사 서비스 이용 등 단체 관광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취소됐던 함평 국향대전이 위드 코로나 전환과 더불어 내일부터 십칠 일간 열릴 예정인 가운데 전남의 주요 관광지마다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NEWS 정아람입니다.